안녕하세요. 제가 완전 핫플 성수에 라이프펫 팝업 스토어라고 있거든요. 제가 여기 오늘 알바로 왔어요. 와, 김땅콩 진짜 출세했다.
땅콩씨 글로 가면 안 되세요.
왜요?
저긴 약간 훈훈하고 훤칠한 사람들이 있는 데라 가지고.
아니, 나 같은 비주얼맨을 왜 구석에 박아놓냐고.
아니 근데 땅콩씨 이 중안부가 너무 길잖아요. 말이 안 될 정도.
우리 선배 입술도 말이 안 될 정도로 두꺼우세요.
응?
<laughs>
<laughs> 근데 안쪽 매대 맡으실게요. Thank you.
지가 내 중안부 긴 거에 뭐 보태줬어 뭐 했어 어쩔 건데. 땅콩이 있어요, 주인이 있어요, 뭐 백 있어요. 있는 자리에서 그냥 최선을 다할 뿐이죠. 뭐. 열심히 일하는 개가 빨리 죽는다. 오, 개그코! 댕댕이 키우시는 많은 견주분들, 저희 라이프펫 팝업 스토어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 아닙니다. 저희 라이프펫 강아지 유산균 한번 구매 부탁드릴게요. 지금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지? 영양제를 먹고 안 먹고의 차이가 미쳤잖아. 내가 이 유산균 먹고 있죠? 여기 오는 길에 실외배변을 3번을 해버렸어. 3번을 그냥 빡빡!
땅콩아,
어? 아니, 알바하다가 전주인 만나는 거 싫어? 와, 이거 진짜 운명의 장난 아니에요? 아니, 왜 하필 그때 나타나냐고.
너 여기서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주인이랑 놀러 왔지?
아, 뭐예요? 가세요.
주인이 좀 샤이해서. <laughs> 아니, 중안부가 너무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숨 잘 쉬어지나? <laughs> 코 많이 곤다 그러던데. 내가 진짜 잠깐만, 잠깐만, 얘가 뭐라 그러는 거야? 엄마, 나도 땅콩이 형아 누나처럼 라이프펫 영양제 먹고 쑥쑥 크고 싶어요. 사주세요! 라고 하는데? 오늘 그냥 나만 믿고 사가. 마음에 안 들면 환불하러 와. 알았지? 참, 나쁜 놈. 버릴 땐 언제고? 오래 보고 있었어요? 왜 이렇게 질척대 진짜. <laughs> 미치겠다. 형아 누나 안녕. 오, 쟤도 너무 영특한 거지? 어?
땅콩아, 나 이거 계산할게.
네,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손님.
땅콩아, 나랑 잠깐만 얘기 좀 해. 할 얘기.
45,000원 나왔습니다. 카드 결제하실까요? 현금 결제하실까요?
그래, 카드 결제 할게.
네, 카드 받았습니다. 할부 필요하실까요? 할부 필요 없으시다고요? 네, 감사합니다. 땡콩. 가져가시.
땅콩아, 잠깐이면 돼.
네, 다음 손님 받을게요. 다음 손님 받을게요. 안녕하세요. <gasps> 잠깐만. 아니, 공과사 구분은 제가 또 확실하잖아.
이거 천사잖아. 밥 먹을 때 우리 아이는.
아, 저렇게 뛰면 재밌는데.
어? 눈 촉촉해. <laughs> 아니, 운 거 아니고 그냥 영양제 먹어서 그런 거예요. 아, 영양제 효과 너무 좋다 진짜. <laughs> 안녕. 아, 귀여워. 아, 이쁘다 해줘. 나도 이쁘다 해줘. 자, 비 오면은 이거 좀 덮어 놓으라니까.
땅콩아, 잠깐이면 돼, 진짜.
야, 나 일하는 중이라고 분명히 말했다. 아, 넌 그리고 지금 호두씨 있는데 전 반려견이 나한테 이러고 싶냐?
아, 괜찮아. 호두 지금 제 영양제 먹느라 정신없어.
땅콩이 버리고 호두로 갈아탔구나. 뭐 다음엔 자수로 갈아탈 건가? <laughs>
너 나 안 보고 싶었어?
어, 안 보고 싶었는데?
나 거짓말하면 중안부 길어지잖아. 지금 막 길어졌잖아.
야, 보지 말아라.
알았어, 알았어. 그럼 대신에 오랜만에 이거 해보자. 땅콩이 코! 어휴, 길어졌네.
아이씨! 아, 하지 마라, 진짜.
땅콩이 빵!
아니, 개벌은 난 못 준다더니 이거 진짜. 아, 씨, 자존심 상해. 아, 씨. 야, 너 지금 내 주인 아니야. 네가 사람이면 호두씨나 잘 챙겨. 이 나쁜 놈아.
땅콩아. 아니, 그게 제가 그렇게 잘못했어요?
야, 나가 살아. 야, 너도 중안부가 길다, 야. 나 입양할 사람! 라이프펫도 사랑해주시고 긍정왕 김땅콩도 사랑해주세요. 고마워요. 조심히 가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김땅콩 씨, 내가 업무 시간에 딴짓하지 말라 그랬죠. 지금 내 몇 번째예요 이거 지금.
선배님, 그게 아니라요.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내 말 다 맞구만 지금.
아니, 저도 팬 서비스를 해야 먹고 살죠. 저 구독자 10만 안 되면 죽는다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왜 업무 시간에 하냐고요.
이걸 언제 해요?
그 김땅콩 씨 그 지금 영양제 몇 개 파셨어요?
50개.
거짓말하지 마요. 내가 지금 장난 같아요?
두 개?
어떡하지? 김땅콩 씨 지금 놀러 왔어요?
아니요.
일하러 왔죠?
네.
근데 지금 이 시간까지 이것밖에 못 팔면 곤란한 상황이에요, 되게.
저기요. 몇 박스 사면 되는데요.
에?
뭐야.
땅콩이가 팔아야 될 수량 그거 얼마냐고. 제가 다 사겠습니다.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걸 네가 왜 다 사? 네가 뭔데? 네가 내 주인이라도 돼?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착한 척이야.
그래, 미안해 땅콩아. 근데 내가 그때 사정이 안 좋았어서 그래.
변명하지 마. 우습고 유치하니까.
난 그냥 지금이라도 너한테 도움이 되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네가 가는 게 도와주는 거야. 그니까 가 좀!
알았어.
왜 보내요? 산대잖아.
아니, 못된 말한 거 그게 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야, 전주인!
땅콩아.
이거 서비스. 호두씨 건강 잘 챙겨주고 둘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
고마워.
땅콩씨! 땅콩씨, 우리 이벤트 상품들 다 어디 있지?
아, 그 사실 그 이벤트 상품 뿌렸어요. 아, 빨리 가. 네, 갑니다. 가요.
아니, 어디 있냐고요?
어디 있을까요?
나랑 장난하자는 거예요, 지금?
잘 살아라. 저 입양하실? 입양 고고? 어? 입양?